이 손님 계산 안 하고 가려고요?
여기요, 손님, 꼬치 다 구워졌습니다.
여기 얼마예요? 얼마예요?
총 오만 원입니다.
오만 원요? 이건 얼마죠?
국수는 만 원이에요. 꼬치는 소금꼬치 열 개, 타래꼬치 열 개 주문하셨습니다.
타래는 다섯 개만 시켰는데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봤네요.
잘못 주문받았으면 돈 안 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무슨 말씀이세요?
내 잘못이 아닌데 왜 돈을 내야 해요?
이 손님.
이봐, 무슨 일이야?
주문을 잘못 받은 거잖아. 왜 내가 지불해야 해? 맞잖아요.
무슨 일이야?
제가 주문을 잘못 받았어요. 그런데 식사 다 하고 나서 돈을 못 주겠다는 거예요.
틀린 거 맞잖아요. 왜 제가 내야 하는데요?
큰 소리 치는 게 뭐가 대단하다고 그래요?
아, 아니 손님, 이봐요. 진정해, 외지인이지, 그렇지?
외지인이면 어때서요?
꼬치 드셨으면 돈을 내셔야죠.
나는 주문을 하지 않았어요.
돈 안 내면 못 가요. 식사하셨으면 돈을 내고 가셔야죠.
아.
그리고 그는 뿌리치며 떠났다. 그때
엥, 이게 뭐지? 사장님, 여기 종이 한 장이랑 은행카드가 있는데요. 접시 밑에.
친애하는 명희 이모께 먼저 이렇게 나타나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. 그동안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예전에 은혜를 갚고 싶었지만 이모님께서 계속 거절하셔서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라도 꼭 받아주셨으면 합니다. 이 카드를 꼭 받아주세요. 비밀번호는 전화번호 뒷자리 여섯 자리입니다. 사랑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